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장난감은 레고테크닉 42111 Dom's Dodge Charger입니다. 앞에서부터 쭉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앞부분을 열어보시면 여기 엔진룸이 있고요. 엔진이 돌아갑니다. 빙글빙글. 그리고 또 요것도 돌아가고요. 여기 문을 열면 여기 소화기도 있고 여기 이렇게 또 핸들도 있고요. 핸들이 돌아가면 얘가 움직이지 않고 여기 있는 요 기어를 움직여야지 요 바퀴가 움직입니다. 그러면 또 여기 뒷부분을 열어보시면 요거는 저도 잘 모르는 것이고요. 그리고 또 저는 또 보여드릴 때가 밑에 부분은 이렇게 요것도 열리고요. 이렇게 요것도 돌아가고 요게 돌아가면 요게 되고 요게 돌아가면 요게 돼요. 그러면 또 어디 또 서스펜션도 있고요. 이렇게 또 여기 이제 또 단점을 말해야 될 건데 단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. 얘는 여기가 이렇게 헐겁고 뒷부분이랑 앞부분이 헐겁고, 그리고 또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점 같은 게 별로 없고 그냥 장점으로 가득 차 있어요. 그리고 요 녀석은 또 어디 보자. 이 녀석은 또 여기 안에 기어도 있고요. 두 개. 또 이제 얘랑 크기 비교를 해볼게요. 얘가 더 크고요. 얘가 바퀴가 더 큽니다. 얘가 바퀴가 이렇게 더 크고요. 이렇게 바퀴를 비교했을 때 이 바퀴가 더 크고요. 그리고 엔진 위치가 다릅니다. 얘는 앞에 있고요. 얘는 뒤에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또 다른 점이 있습니다. 요 핸들은 요거랑 연결이 안 돼 있어서 안 되고, 요거는 여기 핸들이 연결돼 있어서 이렇게 바퀴가 움직이고요. 얘는 여기를 해야지 움직입니다. 자, 그러면 소개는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